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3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38장입니다. 찬송가 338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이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인생 소원을 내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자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대난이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나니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승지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6월 4일 금요일 특별새벽 기도의 다섯째 날입니다. 오늘은 시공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명령과 선포 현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과 직면합니다. 성경에는 의외의 사람들이 특별한 믿음으로 주님께 특별한 칭찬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이 여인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 칭찬받는 여인을 만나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 29절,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같이 읽겠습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아멘. 제가 질문하면 답하면 됩니다. 예수님이 지금 어느 지방에 가셨나요? 예수님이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했지만 결국 어떻게 되었나요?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찾아온 여인에게는 어떤 문제가 있었나요? 그 여인은 예수님께 와서 어떻게 했나요? 발 아래에 엎드렸습니다. 그 여인은 어느 족속이었나요? 헬라인으로 수로보니게 족속이었습니다. 여인이 간구한 것은 자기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여인의 간구에 예수님의 대답을 한마디로 정리하세요. 첫째, 자녀로 먼저 배부르게 먹게 해야 한다. 둘째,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결국 예수님의 말씀은 그 여인을 어떻게 취급한 것으로 들리나요? 개로 취급한 것으로 들립니다. 자신을 개로 취급하는 말을 들었을 때에 인간적으로 어떠했을까요? 인간적으로는 기분이 좋지 않았을 것입니다. 만약 인간의 자존심에 문제가 있다고 여인이 거기서 포기했다면 어떠했을까요? 여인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여인에게 한 말은 인종차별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여인의 믿음과 인내를 시험하시려는 의도가 있었을 것입니다.
응답을 향해 나아가는 길에 어떤 장애물이 있어도 이겨내야 한다고 믿나요? 아멘, 아멘. 장애물을 이기는 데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나요? 자신을 죽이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대답에도 여인은 어떻게 반응했나요? 첫째, 주여 당신의 말씀이 옳습니다. 둘째, 하지만 개들도 상 아래에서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여인의 지혜로운 답이 내게도 살아있기를 원하나요? 아멘, 아멘. 여인의 말에서 무엇을 느낄 수가 있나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완전히 믿었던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정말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고 간구하면 무슨 일이라도 다 해결될 수 있다고 믿나요? 아멘, 아멘. 자녀가 귀신이 들려서 고통을 받고 있는 여인의 절박함만 있다면 모든 문제는 해결된다고 믿나요? 아멘, 아멘. 다시 확인합니다. 이러한 절박함으로 기도한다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된다고 믿나요? 아멘, 아멘. 그렇다면 지금 내가 안고 있는 절박한 문제를 가지고 절박하게 기도하기를 원하나요? 아멘, 아멘. 절박함과 믿음만 있다면 그 어떤 경우에도 다 해결될 수 있다고 믿나요? 아멘, 아멘. 다 해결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그러한 믿음을 달라고 간구할 수 있나요? 아멘, 아멘. 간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만 살아나면 다 해결될 수 있다고 믿나요? 아멘, 아멘. 다 해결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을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수로보니게 여인은요, 예수님께 좋은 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좋지 못한 소리, 개와 같은 그런 동등된 취급을 당하면서도요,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요, 예수님의 말씀이 옳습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예수님이 진정으로 주인으로 여겼던 거죠. 오늘날 얼마나 믿는다 하면서도 자기의 자존심, 자기의 고집을 피며 예수님을 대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있습니까? 예수님을 진짜 주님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자기의 도움이나 아니면 어떤 것을 소원 성취를 위해서 필요한 도구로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진정한 믿음이 아니죠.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요, 정말 절박함을 가지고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여겼고요, 그리고 그 절박함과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떠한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았던 것이죠. 우리의 기도도 이 여인의 기도처럼 절박함을 가지고 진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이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인데, 우리의 자존심, 우리의 어떤 고집들 다 내려놓고 진짜 기도의 응답은요, 내가 죽는데 그 성결 조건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 앞에 죽어지고 예수님 앞에 다 내려놔서 예수님만 붙들고 이기시고 해결함을 받고 응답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치유하시는 예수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무슨 병이든지 다 치유하십니다. 그분은 육체의 병만 아니라 정신적인 병도 다 치료하십니다. 영적인 세계는 오직 예수님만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만병의 의사이십니다. 이제 영적 세계의 치유자 예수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마가복음 7장 29절 30절입니다. 이 말씀 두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예, 제가 질문하면 답하시면 됩니다. 여인의 대답에 예수님이 하신 명령과 선포를 옮겨보세요. 명령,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선포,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예수님의 말씀에서 무엇을 느낄 수가 있나요? 첫째, 예수님이 여인을 테스트해 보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 여인이 예수님의 시험을 패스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셋째, 예수님은 말씀으로만 하셔도 문제가 해결됨을 알 수 있습니다. 넷째, 예수님의 능력은 시공을 초월해서 역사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다섯째, 예수님은 귀신도 쫓아내시는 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섯째, 예수님은 항상 명령과 선포로 치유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일곱째, 예수님의 시험에 통과하면 모든 문제에서 완전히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질문합니다. 나도 이 여인처럼 예수님께 인정을 받는 믿음을 소유하기 원하시나요? 아멘, 아멘. 내게 문제가 있을 때 여인에게서 배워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철저하게 나를 죽이고 오직 믿음으로 매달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명령과 선포 결과가 어떠했나요? 아이에게서 귀신이 나갔습니다. 예수님의 명령과 선포가 이런 결과를 가져왔다면 요한복음 14장 12절을 근거로 나도 예수 이름으로 이런 역사를 일으킬 수 있다고 믿나요? 아멘, 아멘. 믿음으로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고 믿나요? 아멘, 아멘. 지금 내게 예수님의 능력이 필요한 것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지금 믿음으로 담대하게 명령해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나의 몸의 모든 병은 다 치료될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좋았더라. 나의 모든 문제는 지금 다 해결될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좋았더라. 예, 그렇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나요? 예수님의 테스트, 예수의 테스트의 과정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걸 보고 넘어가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죠. 아무나 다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나 다 매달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나 다 응답받는 것이 아닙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예수님의 테스트에도 불구하고 주님만을 붙들고 정말 간절하게 주님만을 바랬을 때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명령과 선포를 통해서 이 딸, 귀신 들린 딸의 귀신을 말씀으로 내어쫓지 않습니까? 집에 가보니 어떻습니까? 집에 가보니 귀신이 나간 그 역사, 치유의 역사가 일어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나를 죽이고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매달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정말 담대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질병도 우리 가운데 모든 문제들도 다 해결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 가지고 오늘 감사와 회개와 결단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작하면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여, 믿음의 여인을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절박한 여인의 간절한 간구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믿음의 간구가 역사를 일으킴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장애물을 잘 통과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예수 이름이면 시공을 초월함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수 있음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영적으로 절박함을 깨닫지 못했음을 용서하소서. 주여, 각종 시험에 승리하지 못했음을 용서하소서. 주여, 날마다 믿음으로 이기지 못했음을 용서하소서. 주여, 예수님 안에서 더 간구하지 못했음을 용서하소서. 주여, 예수님이 시공을 초월해서 역사하심을 누리지 못했음을 용서하소서. 주여, 예수님의 명령권과 선포권을 누리지 못했음을 용서하소서. 주여, 이제부터 어떤 고난 속에서도 기도로 해결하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어떤 장애물도 믿음으로 극복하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주님 안에서 믿음의 간구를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날마다 명령권과 선포권을 누리며 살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날마다 정복권과 통치권을 누리며 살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시공을 초월하여 명령하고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다섯째 날 특새의 마지막 날인데 정말 주님 가운데 마음을 다해서 명령과 선포의 기도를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 믿고 명령과 선포 제가 시작하면 같이 힘있게 우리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님의 장자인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금 명령하고 선포하노라. 아멘, 아멘. 지금 명령하고 선포하노라. 악하고 더러운 영들은 내 마음과 입술과 눈빛과 행동에서 지금 떠나가라. 아멘, 아멘. <laughs> 지금 떠나가라. 나로 하여금 장애물 앞에 무너지게 하는 영은 지금 떠나가라. 아멘, 아멘. 지금 떠나가라. 나로 하여금 절박한 기도를 드리지 못하게 하는 영들은 지금 떠나가라. 아멘, 아멘. 지금 떠나가라. 나로 하여금 나 자신을 정복하지 못하게 하는 영들은 지금 떠나가라. 아멘, 아멘. 지금 떠나가라. 예수님이 시공을 초월해서 명령과 선포를 하셨다면 나도 명령하고 선포하리라. 아멘, 아멘. 명령하고 선포하노라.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셨다면 나도 귀신을 쫓아내리라. 아멘, 아멘. 나도 쫓아내리라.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예수님의 하신 일을 나도 할 수 있음을 선포하노라. 아멘, 아멘. 선포하노라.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예수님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음을 선포하노라. 아멘, 아멘. 선포하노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가정을 어지럽히는 악하고 더러운 영은 지금 떠나가라. 아멘, 아멘. 지금 떠나가라. 부부 사이를 갈라놓는 분리의 영은 지금 떠나가라. 아멘, 아멘. 지금 떠나가라. 서로 내 탓이라 말하게 하는 책임전가의 영도 지금 사라져라. 아멘, 아멘. 지금 사라져라. 교만과 열등의식으로 괴롭히는 영은 지금 사라져라. 아멘, 아멘. 지금 사라져라.
거짓과 불순종으로 역사하는 영은 지금 떠나가라. 아멘 아멘. 지금 떠나가라. 미움과 시기로 역사하는 영은 지금 떠나가라. 아멘 아멘. 지금 떠나가라. 각종 질병은 내 몸에서 지금 사라져라. 아멘 아멘. 지금 사라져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각종 암은 지금 떠나가라. 아멘 아멘. 지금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각종 뼈의 질병은 지금 떠나가라. 아멘 아멘. 지금 떠나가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각종 피부병은 지금 떠나가라. 아멘 아멘. 지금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각종 부인병은 지금 떠나가라. 아멘 아멘. 지금 떠나가라. 두통, 치통, 생리통, 당뇨, 고혈압, 저혈압은 지금 사라져라. 아멘 아멘. 지금 사라져라. 오장육부의 모든 병이 지금 깨끗해질지어다. 아멘 아멘. 지금 깨끗해질지어다. 감기, 몸살과 각종 무좀과 알레르기가 지금 사라져라. 아멘 아멘. 지금 사라져라. 거식, 망상, 조현병, 우울증과 자살의 영은 지금 떠나가라. 아멘 아멘. 지금 떠나가라. 코로나와 코로나 백신 투약의 부작용은 지금 사라져라. 아멘 아멘. 지금 사라져라. 더럽고 사악한 귀신들은 지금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지금 떠나갈지어다. 오 주여, 이 모든 명령과 선포에 지금 응답하시니 감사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특새를 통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하시고 명령과 선포의 기도를 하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살펴보며 얼마나 간절함으로 얼마나 절박함으로 주님 앞에 기도한 모습들을 바라보며 우리에게도 이런 절박함을 주시고 간절함을 허락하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 평택 온사랑교회 기도자들을 붙여주셔서 기도하게 하시고 매달리게 하시고 예수의 응답의 역사, 기적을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고 시공을 초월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중보하며 기도할 때 그리스도의 놀라운 역사, 병이 떠나가고 귀신이 떠나가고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문제가 해결함을 받는 그러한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기도한 대로 응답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 평택 온사랑교회 가운데 예수님이 주시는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가슴에 두 손을 얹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마지막 고난 특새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제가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두 손을 가슴에 얹으시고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명하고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지금 우리 가운데 주님이 만져주시는 안수의 손길을 더하여 주셔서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갑상선이 떠나가게 하시고 온갖 만성 질환들의 질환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위장과 하나님 등에 아픈 것과 또 하나님 목을 움직이는 거 어렵고 또 하나님 팔의 건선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온갖 질환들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 치유의 역사, 하나님이 일이 열려지는 역사, 하나님께서 결혼의 역사, 그리스도가 도와주시는 역사, 믿음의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부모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 가운데 입으로 시인하는 역사 일어날지어다. 형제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역사 일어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직장과 새 사업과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물질의 모든 문제들이 뚫려지는 역사 일어날지어다. 우리는 할 수 없으나 주님이 역사하시고 주님이 채워주시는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들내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역사 일어날지어다. 주님이 도와주시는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속사정과 모든 것들을 아시오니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주님 앞에 이수로보닉의 여인의 절박함과 또 하나님 간절함을 통해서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특새를 통하여 주님 앞에 간절하게 내어놓는 기도의 제목이 응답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평택 온사랑교회를 살려주시고 그리스도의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 진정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자들, 예배자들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문들이 열려지며 주님의 나라와 의가 확장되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또 하나님 우리가 구체적으로 기도했던 우리 하나님 또 우리 신의 성도님 유선이 또 하나님 김영집 또 하나님 성도님 다 하나님께서 낫게 하시고 치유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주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 한우들을 위해 기도할 때 이 시간 병이 떠나가고 귀신이 떠나가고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낫게 하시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달라고, 간절한 기도의 제목 가운데 응답해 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하며 뜨겁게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임하기를 원합니다.